이스라엘 관리들이 외쳤어요. 양식을 준비하라! 사흘 안에 요단강을 건널 것이다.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을 차지할 것이다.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그 땅으로 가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너야 했어요. 하지만 곡식을 거두는 시기에는 언덕에 넘칠 정도로 요단강물이 가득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는 것은 어려웠어요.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먼저 요단강에 발을 담갔어요.
깃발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. 이 세상 그 무엇보다 사랑하는 하나님 앞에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어요. 이제부터 나는 결심했어요. 오직 예수님만 따르겠어요. 이제부터 나는 선택했어요. 내 마음을 다하여 내 정성을 다하여 내 힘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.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어요. 이제부터 나는 선택했어요. 오직 예수님만 따르겠어요. 이제부터 나는 선택했어요. 내 마음을 다하여 내 정성을 다하여 내 힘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.
그러자 강물이 더 이상 흐르지 않고 둑처럼 쌓였어요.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마른 땅 위를 걸어 요단강을 건너갈 수 있었어요.
이 주에 하나님은 그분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게 계심을 알려주셨어요. 여리고성에서는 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해보세요.